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복된 새벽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귀한 말씀은 신약성경 누가복음 6장 43절에서 45절까지 되겠습니다. 온라인으로 동참하는 여러분도 다 함께 성경을 펴주시고 같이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보실까요? 못된 열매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또 좋은 열매 맺는 못된 나무가 없느니라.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선한 사람은 마음에 쌓은 선에서 선을 내고 악한 자는 그 쌓은 악에서 악을 내나니 이는 마음에 가득한 것을 입으로 말함이니라. 아멘. 시각장애인이 시각장애인을 인도하는 것은 개가 사람을 인도하는 것보다 더 위험천만한 일이 될 수 있을 겁니다. 앞이 보이지 않습니다. 깜깜합니다. 결국은 둘 다 구덩이에 빠지고 다치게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하시는 일을 나쁘게 악평하면서 사람들의 선생이 되기를 원했던 바리새인이 바로 영적인 시각장애인, 영적인 개안수술을 받아야 될 맹인들입니다. 제자는 스승에게 배운 것을 차곡차곡 마음에 쌓아가면서 그 영성을 본받으면서 이 조금씩 조금씩 예수님 그리고 스승을 닮아가는 거 아닙니까? 그래서 암흑의 학파가 생깁니다. 그리고 계보가 생기는 거 아닙니까? 주님을 따라가다 보면 주님이 조금씩 보여지는 사람이 되어지고 나중에는 주님이 아주 충만해서 주님이 그를 주장하고 주관하고 그리고 예수님의 경지에 오르는 사람이 될 수 있는 것 아닙니까? 그래서 영적으로 온전케 되면 선생과 같다는 말씀을 들을 수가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 속에 보면 이 해학이 들어있어요. 여기 보면 조금 어려운 표현일지 모르지만 들보라고 하는 단어가 나옵니다. 우리가 나무로 집을 지을 때에 가장 핵심적인 목재가 뭡니까? 들보 아닙니까? 지붕을 이루는 목재를 말하는데 목수들이 일을 하다가 그만 이 톱밥이 눈에 들어갔는데 그 티를 빼주려는 사람, 그 사람의 눈에는 이미 대들보가 박혀 있다는 것이에요. 상대방을 제대로 못 보면서 그러면 한 가지만 보이게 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면서 보는 것이 한쪽이에요. 상대방의 실수, 약한 부분, 그 잘못, 상대방의 결점만 보이는 것, 이것은 뭐예요? 자기 안에 들보가 있는 것을 발견하지 못하는 사람입니다. 상대방을 많이 알면 조그만 티는 보이지 않습니다. 상대방에 대하여 다 본 것도 아닙니다. 직접 보지도 않았습니다. 직접 듣지도 않은 것, 그것 가지고 흥분하면서 판단하며 말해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종종 나는 말할 자격은 없지만 그렇게 먼저 말미를 띄워놓고는 결국에는 사람을 정죄하고 비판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그건 안타까운 일이죠. 입이 건질거려서 견디지 못하는 사람이 있습니다. 입만 열면 불평하고 남에 대하여 정죄하고 뒷담하는 것.
그래서 우리 주님이 나무와 열매에 대해서 설명했어요. 열매보다 나무가 더 중요하다고 말씀하십니다. 못된 나무를 맺는 좋은 나무가 없고 좋은 열매를 맺는 못된 나무가 없다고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사람은 좋은데 열매가 나쁘다고 할 수 없다는 것이죠. 결국은 그 사람에 대한 문제라는 거예요. 그 사람의 personality, 그 사람의 인격, 그 사람의 성품이 어떠냐 하는 것이에요. 행동을 바꾸라고 주님 말씀하지 않아요. 이 착한 사람, 의로운 사람, 선한 사람, 사람 자체가 됨됨이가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속사람이 변하면 행동은 자동적으로 따라오는 것이라고 주님이 권면해주고 있습니다. 겉으로 보이는 것을 잠시 동안 가능합니다. 겉으로 볼 때 또 한두 번 만나볼 때 우리가 속을 수 있지만 내면에 쌓여있는 것이 결국에는 이 생각으로 표출되고 입으로 나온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우리 안에 선한 것을 쌓으라고 주님 말씀했어요. 가시나무가 포도를 열매를 맺지 못하고 엉겅퀴가 무화과 열매를 맺지 못하는 것처럼 입으로는 겉으로 볼 때 주여 주여 하니까 사람들은 경건한다 그렇게 볼 수 있지만 기도할 때 막 뜨겁게 열정적으로 기도하는 모습을 보고 저 사람 영적인 사람이다 그렇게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뜻을 실천하는 그 삶을 통해서 그 사람의 신앙이 건강한 신앙인가 정말 살아있는 신앙인가 영적인 신앙인가를 판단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46절에 보면 너희는 나를 불러 주여 주여 하면서도 어찌하여 내가 말하는 것을 행하지 아니하느냐. 입술로만 주님 사랑한다고, 입술로만 교회 사랑한다고, 입술로만 충성하고 실제로 행동하지 않는 사람을 우리 주님께서 비판하시는 것이에요. 제자의 삶이라는 것은 들은 바 하나님의 말씀을 마음에 두고 그 말씀을 이루어가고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반석 위에 지은 아주 튼튼한 집과 같은 그런 인생이 된다는 거예요. 예수님은 모든 인생들에게 주님을 따라가는 제자의 삶을 살고 그리고 반석 위에 집을 짓고 살기를 원하십니다. 이렇게 멋진 집을 짓는 거, 그런 신앙이 되는데 재료가 굉장히 중요해요. 그리고 기초가 중요해요. 나를 받쳐주고 든든하게 해주는 이 가치가 무엇이냐, 이 기초가 무엇이냐, 그걸 확인해야 되는 거예요. 기독교적인 영성은 본질을 붙들고 본질에 집중하는 것입니다. 본질이 누굽니까? 예수 그리스도예요. 그분의 십자가예요. 그분의 죽으심이에요. 그분의 부활이고 그분의 말씀이에요. 그분이 그 꾸리는 하나님의 나라, 그의 의를 구하는 삶. 그럼으로써 위선자의 삶은 끝장날 것입니다. 곧 여러분 위선적인 삶은 무너져 파괴됨이 심하니라 주님 말씀했어요. 말씀을 듣고 살아가는 모든 자는 오직 여러분 두 종류의 집을 짓는 자예요. 사랑하는 교우 여러분, 여러분은 좋은 나무입니까? 나쁜 나무입니까?
여러분, 이 좋은 나무는 좋은 열매를 맺습니다. 생각이 바르고 옳고 말도 하나님 보시기에 합당하고 의롭고 착하고 행동도 의롭고 진실하고 착하고 예수 향기가 막 진동하고 귀한 열매들이 맺혀지고 속출하는 것이에요. 복된 이 아침에 말씀을 경청하는 여러분, 여러분은 좋은 인격, 좋은 영성, 좋은 그리스도의 사람이 되어서 여러분의 삶 자체가 하나님 나라의 그 합당한 열매를 많이 맺음으로 주님의 자랑과 기쁨이 되는 은혜가 있어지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주님, 좋은 나무가 되어 좋은 열매를 맺는 우리 주님이 기뻐하고 주님이 찾으시는 그런 좋은 인격, 좋은 신앙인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주님과 함께 동행합니다. 아름다운 동행입니다. 가슴 뛰는 동행입니다. 주님, 저에게 지혜를 주시고 말씀과 성령으로 통치하고 지배하여 주어서 주님의 뜻을 추구하며 전진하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원하옵나이다. 아멘.